지금 이곳은 사천 진늘 방파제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6시 50분 정도 됐고요. 오늘의 물때는 12물입니다. 만조가 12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바닥 상태에서 이제 밀물이 진행될 예정인데, 오늘 날씨는 구름만 조금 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바람과 파도, 조류가 낚시하기에 아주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기 갯바위에서부터 여기 방파제 초입에 이른 아침부터 낚시를 진행하는 조사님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감생이, 숭어, 전어 이런 어종들이 아주 활발하게 입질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 또 전어 카드 채비를 가지고요, 즐거운 낚시, 맛있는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동이가 여기 기다리고 있거든요. 제동아, 자, 제동아 이리 와, 밥 먹자. 제동아 이리 와. 아이고, 우리 제동이. 자, 제동아, 제동아. 자, 이리 와봐. 제동아, 자, 제동아, 맛있게 먹어라. 아이, 이것도 먹어. 자, 여기 또, 전어 숭어 손질한 것도 먹고. 자, 맛있게 먹으라. 멋지게 동아.
일부러 가진 않겠지?
아, 그 일부러 그러면
아, 내 꽁트는 아니다. 꽁트는 아니다.
아이고, 대박. 던진 잘하세요.
예.
크다.
꽁트는 아니다.
오, 진짜 크다.
막차.
어허, 멋있습니다.
에헤. 자, 드럼 찍어라. 드럼은 아니다.
사장님도 제 뽕들이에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 걱정하지 마세요. 고기가 많습니까? 많이 잡으세요.
사장님, 저도 걸었습니다.
예, 연타 그러면 안 되는데. 내 깜짝하면 해야 된다.
오, 대박 사이즈.
낚시가 잡은 거 아니네.
아이고.
아, 미치겠다. 나 산행기계만해.
야, 우리 사장님 또 이른 아침에 전어 수확하시더만 그 사이에 또 숭어를 걸었습니다.
원래 올라왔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저녁 누구 잘못하면 해가지고 안 올라오고 안 그래서 어디 누가 두 개 먹어서
<laughs> <laughs> 잠깐만요. 아, 요거만 찍고 갈게요. 숭어 가져가실 거예요? 예?
오늘 망을 가져왔거든.
아, 가져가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전어 잡으면 되니까요.
오늘 잡아달라는 사람이 있었거든.
아, 예, 예, 괜찮아요.
원래 오늘은 안 올라 했는데.
예, 많이 잡으세요.
이 양반 신발만 이만한 잡아야지. 봐라. 이거 네 마리만, 두 마리만 되는 거.
아이고, 저 앞에 사모님 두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는 미끄러져서 놓치고 이제 한 마리 망에 담그고 있습니다. 지금 요 입구 초입에도요 전어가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빙고.
아, 세상에 병원을 가고 주사 일부러.
정말 다행입니다.
아, 그것도 안 가는데.
저기 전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저기 숭어 왔습니다. 숭어 랜딩 잘하세요. 아직 놓치지는 않, 놓쳤나? 아이고, 도망갔네. 에헤이.
있어요.
숭어 전어. 지금 저기 하동조사님 또 전어, 숭어 계속 히트하고 계십니다. 오늘 많이 잡으세요. 횟감 충분히 조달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다 괜찮아요. 송 사장님은 땅콩이고. 그래, 잘 잡겠다, 오늘.
돌돔은 10마리예요.
이 양반이.
뭐야, 던지자마자 잡으면 어떡해? 아, 웬일이래? 에? 던지자마자 잡으면 어떡해요?
잡아가야, 잡아가야.
이야, 저런 사고를 봤다. 나이스! 왔습니다. 오, 또 왔다.
언니 땡이 먹으려고.
아, 웬일이래? 어허이.
그렇게 안 잡아도 되는 내 마리 잡아놨으니까.
오, 거의 막힌 거 아니야? 그치? 네?
야, 저기 사장님 감생이 잡았습니다. 숭어요, 숭어? 숭어예요? 아, 숭어라도 어디에요? 아, 우리 사장님 또 오셨네. <laughs> 아이고, 축하합니다. 예, 가져갈게요. 아이고, 나 감생인 줄 알고 달려왔는데. 어허, 잠깐만요. 빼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미치겠어. 숭어나 생겼어요, 숭어. 봐요. 어? 숭어. <laughs> 지금 보세요. 반쪽이 재롱 떨고요. 제동이 재롱 떨고요. 두 마리 다 난리 났어요. 예? 제가 먹이를 잘 챙겨 먹으니까 저 앞에서 재롱 떠는 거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쪽이도 잘하네. 예? 반쪽이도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쁜 놈들. 예? <laughs> 뭐 이렇게 이쁘대. 아유, 제동아. 제동, 제동아. <laughs> 우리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낚시 입질이 좀 뜸한 틈에 휴식 겸 제동이하고 놀러 왔는데요. 제동이가요, 이렇게 이쁘게 얌전하게 제 앞에 있어요. 아침에 고기 준 거 맛있게 먹고요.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정말 편하게 있죠. 제동이 이뻐요. <laughs> 제동이 너무 이뻐. 인사 할까? 경례, 경례, 경례. <laughs> 아유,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요, 전어도 대박, 숭어도 대박. 아직 감생이는 안 올라왔는데 정말 맛있는 횟거리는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이구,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힘들지. <laughs> 아유, 새끼. 뼈는 뼈가 좀 거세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좀 말라주고 떨어져야 그 다음에 보면 양가지들이 아직 남아있죠.
자, 오늘은 전어, 숭어, 망상어 이렇게 3종 세트 손질해 가지고요. 또 맛있는 회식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망상어인데요. 정말 살이 꽉 찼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비리지가 않습니다. 다른 고기에 비해서. 손질해서 먹으면요, <clears throat> 아주 차지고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드세요, 드세요.
아, 진짜 오늘은
물에 썰리가 저쪽에 구석에 다 모인다니까요.
송사장님 이거 참기름을 발랐나? 진짜 너무 고소한데.
저쪽에, 저쪽에,
네.
저쪽에.
저쪽에 모이는 진짜 못 봐요.
사장님, 빨리 와 드세요.
어디가?
오세요. 안 돼.
2시간이.
웬일이래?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 앞에만 혼자서 맛있게
웬일이래?
아, 진짜 맛있다, 야.
멀리 안 뜯기고.
나 맨날 알고 있다, 야.
가까운데. 칠 필요 없고.
여기 가나? 사장님. 아까가.
많이 드세요.
어?
예?
아까나?
누구요? 하동 사장요.
이게 뭐이고?
한량이, 한량.
저 그리포듯이 있지요.
이게 뭐예요?
어?
망상어.
망상어.
이건 숭어.
그리포듯이 요거. 그것이.
네.
고기 잘하는데. 맛있다, 야.
많이 드세요. 전어가 지금 5마리예요.
맞아, 맞아.
아침 거 먹고 이거 먹고 머리.
뭐 한 70몇 살
부모한테
80살 다 돼요.
잘해야 내가 잘 되는 거야. 아니, 원래
소사 커피 사준다 계속.
예, 말이다. 뭐 보난 사람들 잘
열어놓고야 마르잖아요. 커피 팔 동안에.
근데 나는 그러죠. 잘만 살지요. 잘만 사는데, 이게, 예.
아, 촬영을 왔다.
살아봐서
좀만 잘해. 살아일 때 잘해라. 죽으실 때 몇 대에 가서 소주 가고 살지 마고. 저는 뭐 있으면 살림장인가?
모르겠어요. 저 또 숭어 또 잡았네. 아하.
봐봐, 촬영해, 촬영해.
<laughs> 또 숭어예요? 사장님, 또 숭어? 아이고, 제주도 좋으셔. <laughs> 야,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내려갈게. 야, 어떻게 숭어를 그렇게 그냥 덤벙덤벙 잡으신대. 예? 아이고, 놓치지도 않고 잘 잡으시네. 도와드릴까요? 원래 이렇게 낚시는 혼자서 랜딩하는 맛이 있어요. 그죠? 천천히 잘하세요. 도망은 못 가겠네. 감생이 채비죠? 빙고! 들어왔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제가 뺄게요. <laughs> 야, 우리 사장님 정말 대단하셔. 에헤, 잠깐만요. <laughs> 야, 이거 사짜다. 바늘 제대로 걸렸네. 아이고, 오늘 왜 회를 안 드세요? 괜찮아요?
네, 아직 못 먹고.
아, 그러시구나. 그럼 다음에 드세요. 고맙습니다. 또 이게 또 숭어를 먹었는데 또 선물 하나 받았네. 아유, 이렇게 고마울 때가.
갑시다.
살아봐야 뭐 10년 아니면 20년.
생각을, 예.
반대 맛있어, 오늘 밥 먹는다. 아, 장난 아니다.
지금, 얘도 직장을 그래서 또 다닐 수도 있는데,
야, 또 한 마리 잡았네.
언젠가는 한번, 와, 화면을 잡고
기술이 있다, 야. 아니,
발로 잡네, 발로.
합니까?
저는 막 입으로 말로 자꾸 그래요.
마린게이 잘 잡는다.
그죠?
<laughs>
사장님, 축하드릴까?
가져가실래요?
여기 좀 되지.
슈주가,
웬일이요?
여기,
소가라.
예.
엄마 속으로.
이거 한번 내줘.
아, 가져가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응.
아니, 빨리 망가졌어요. 놓친다.
대가리 어찌 비지?
저기 빼야, 피로 빼야.
죽이려고?
응.
그게
피로 빼야 헤로인 묻지.
아이고, 아니, 가져가.
잠깐만.
가져가.
약간 바뀌네, 하얀색에 또.
어디,
아, 시끄러워.
피야, 피, 저, 괜찮아. 이거 안 피야.
어이, 괜찮다, 괜찮다.
이거, 당연 어찌 갑니까, 그래, 힘노수가.
이거 뭐, 새끼 피는.
가운데 힘은 세다.
아니, 커피를 끓여야 되는데.
뭔 힘으셔?
가운데 힘은 세다.
이 양반이 씨, 이거 단단히 그게 왜 땡기고, 입맛 살아가. <laughs> 내 미치겠다.
아니, 커피를 끓여야 되는데. 왜 이렇게
손발 다 버리겠다. 이거 수건 있네. 앞에 수건 달고 있네.
고기들이 잡힌대?
야, 커피 좀 갖다 줘야지.
하나만 씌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커피 좀 갖다 주세요.
저분도 또 숭어 잡았는데 놓쳤네.
저는 아니고, 그거 아니고.
야, 저기 지금 갯바위에서요. 하나 히트했는데요. 숭어인지 감생인지 엄청 지금 힘겨루기 하고 있습니다. 감생이면 좋겠는데요.
선생님, 이거다. 방송 김에
이야, 과연 궁금합니다.
저는 잘 넘더라고.
전화를
그 다음에 저리 가자.
자, 뭘까요? 힘쓰는 거 보니까 숭어 감생이 같기도 하고, 그죠?
잠시
근데 왜 뜰채를 준비를 안 하지?
가네, 가네.
이제 뜰채 가지러 가는구나.
그 아이스 기네, 장아찌는 아이스.
아, 옆에서 이제 뜰채 좋아 들어갑니다.
숭어입니다. 숭어라, 숭어.
그거 아니다.
놓쳤어요?
숭어라.
올라왔는데, 감식했는데, 감식 깨는 건데.
촬영 안 했어요. 숭어라, 숭어. 숭어라, 그게네. 한번 들어봐요, 고기. 고기 한번 들어봐요, 봐라.
숭어네.
숭어를 계속
숭어네, 숭어. 이야, 숭어 오자다. 여기서 보일 정도면 정말 멋있습니다. 자, 저기 사장님 또 한 마리 히트했는데요. 뭔가요? 전어예요?
동어, 동어. 동어.
이거,
동어.
이거 하나만 사줘라.
오, 저또 숭어네? 방금 놓쳤죠? 카드 채비에는 뭐 숭어가 그냥 떨어지니까 방법이 없네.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아, 날씨는 아주 좋고요. 바람과 파도, 조류도 정말 좋은데요. 지금 여기 갯바위에서부터 여기 방파제까지 전어, 숭어 엄청 잡히고 있습니다. 카드 채비에 잡힌 그 숭어는 웬만하면 다 도망가고요.
감생이 차비에 잡힌 숭어는 랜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랜딩하는 모습도 보고 놓치는 모습도 보고요. 저는 여기서 또 전어낚시 카드 했는데 저는 별로 잡지 못했지만 제 옆에서 낚시하는 조사님들은 정말 대단한 파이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하동조사님도요, 지금 전어 히트했거든요.
자, 전화만 나왔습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게 피날레 장식해줍니다. 하동조사님 파이팅! 멋있습니다. 오늘 많이 잡으세요.